네, 계속 지금 걷고 있는데요. 네, 저기 CN 타워, Union Station. 여기 이제 Union Station이 캐나다 여기 기차 대표역이라고 할 수 있죠. 네, 저쪽에 CN 타워. UP Express가 이제 공항 피어슨 International Airport 가는 그 이제 급행열차. 네. 아, 한번 이거 한번 구경 좀 하게. Baggage claim 있는지, baggage 그 맡기는 데 있는지도 한번 보고 한번 이렇게. Concourse. 여기 저 북미에 여기는 뭐 진짜 어마어마하죠. 예, 좀 과도할 정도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게 이제 이 도시를 대표하고 이 나라를 대표하는 역이라는 그 점은 좀 이해는 되지만, 아니 그래도 그렇지 좀 과다한, 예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.